안녕하세요. 지금은 동묘 때 발표했었던 당첨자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가는 중입니다. 이제 두 분에게 다 답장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우체국으로 선물을 보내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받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단추 같은 것도 하나하나 다 다시 했었거든요. 달랑달랑한 것들은. 그리고 드라이클리닝까지 깔끔하게 했으니까 바로 입으셔도 됩니다. 지금 날씨가 약간 추우니까 조금 풀리면은 입고서 후기 사진도 보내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제가 편지도 썼어요. 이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잘 가라.